네, 일단 교수님들이 레슨을 잘 해주시고 또 관심 있게 한 명 한 명 잘 지도해 주셔서 되게 좋고, 캠퍼스가 굉장히 낭만적이고 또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어서 좋고요. 학식도 되게 저렴해서 학생들이 이렇게 먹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실내악이나 여러 가지 합주 같은 거 많은 연주의 기회가 있어서 나중에 졸업해서 무대에 섰을 때 그런 저에게 그런 기반이 되는 것 같아요.
계기는 다른 학교처럼 많은 등록금을 내지 않아도 제가 수업을 듣는 만큼 등록금을 내기 때문에 저렴하고, 일단 학교 자체에서 지원을 많이 해줘서 장학금이 많이 나오는 혜택 때문에 오게 되었습니다. 낭만적인 캠퍼스와 맛있는 학식 덕분에 여기 세종대학교에 있는 거를 제일 정말 좋은 경험으로 쌓고 있고, 1대1 레슨으로 함으로 인해서 교수님들과 진로 상담이라든지 아니면 개인 상담도 가능하고, 저는 이제 졸업하고 나서 대학원 진학을 할 건데 본인이 가고 싶은, 만약에 예를 들어 피아노과라면 반주도 많고 음악치료사도 있고 많기 때문에 저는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 저의 진로 계획은 일단 여기서 졸업을 하고 대학원 준비를 해서 음악치료 쪽으로 나갈 생각입니다. 음악치료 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일단 비전이 좀 더 크다고 생각해서 그쪽으로 갈 전망이 있습니다.
신입생들이 만약에 온다면은 기존에 알고 있던 레퍼토리보다 더 많은 양의 레퍼토리를 알게 될 것이고.
전공 실기 수업이랑 관악 합주 수업이랑 그다음 마스터 클래스랑 실내악 수업으로 인해 많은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냥 연주 기회도 많고 마스터 클래스가 저희는 좀 많아서 다양한 교수님들한테 많은 좀 다양한 코멘트를 들을 수 있고 학생 실력에 따른 연주회 같은 게 많이 이뤄져서 좋은 것 같아요.
교수님들이 잘 챙겨주시고 음악 같은 경우에는 기본 같은 거를 많이 짚어주시기가 힘드신데 짧은 시간 안에 소리 같은 면이나 많이 고민해 주셔서 되게 좋았고요.
특수 악기라서 오카리나과가 많이 없는데 이 학교는 오카리나과가 잘 되어 있고 교수진도 정말 훌륭한 교수진들이 많이 계시고 장학금이라는 제도가 있어서 저렴하게 학교를 등록금 내면서 잘 다니고 있습니다.